그거야, 나, 어, 그거예요.
떴다 최기자 최소영.
그 구독 좀 해, 해줘요. 내가 매일 이, 영상 올리거든요.
맨 위에 이거예요? 아, 맞다. 저도 핸드폰.
어, 맞아. 그거 맞아요. 구독. 구독.
구독이. 구독.
어, 맞아, 맞아. 잘한다.
구독자
요구르트
어, 어.
파시네요?
요거로 또 하잖아, 맨날.
네.
구독자 얼마예요?
나중에 사러 갈게요.
구독자? 어. 구독자 그 여기 서 있지?
엄청 많아요.
어.
얼마야? 형?
오백삼십칠 명.
많아?
헐.
어, 뭐.
저는 다섯 명밖에 없어요.
그래?
저도
내가 구독 많이 딴 사람들한테 해서 하라 그럴게. 나중에 마, 와. 너 채널명 말해주고.
네, 저, 네.
어. 동생도 있네?
저 틱톡으로 유튜브 찍은 거 있어요.
떴다 책이.
어, 있어요?
네.
어.
근데 그게 할머니 폰이어서.
아, 그래?
네.
아유. 그거 한 번씩 봐요. 내가 야구르트 많이 올려놨어요.
이거, 이거예요? 와, 야구르트 완전 좋다.
어, 뭐야.
어, 맞아요, 맞아.
보여줘봐.
구독 누르면 돼요.
아니, 구독자, 아, 맞다.
어.
저 누나랑 같이, 같이.
아, 같은 거지? 어.
안녕.
안녕. 그러면 놀다가 와, 나중에 와요. 내가 이거 하나씩 줄게. 맛있는 거. 내일.
네.
안녕.
네.
어, 어.
안녕하세요.
이제 우리 꼬마 친구들, 매일 보는 꼬마 친구들이거든요. 초등학생들. 만나서 끝, 이제 얘기하고, 이제 거의 다 여기로 집으로 갈 거예요. 자전거 잘 타요. 잘 타네요. 응. 이제 여기는 이십일 세기라고 해서 제가 한 번씩 가는 토스트 집이에요. 손님이 엄청 많아요. 손님이 많아가지고 내일 사 먹어야 되겠어요. 손님 많네요. 내일 올게요. 여기는 용현동 생삼겹살 집이에요. 여기는 용현골.
어, 유튜브 나온다.
어, 어. 또 올릴게 가서. 응.
시간. 안녕히 계세요.
안녕. 여기는 비비큐. 우리 비비큐 치킨이에요. 여기 저희 동네에서 가장 핫한 곳이에요. 손님 많.